하차설 쓴 기자님 계시나요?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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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유가 황당함 감추지 못한 이유. 가수 겸 배우 아이유, 본명 이지은, 가 엠비씨 새 드라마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가제, 하차설의 황당함을 드러냈다. 이날 인터뷰에서는 지난달 이십팔 일 연예 매체 티비 데일리가 보도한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하차설이 언급됐다. 당시 해당 매체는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에 캐스팅됐던 아이유와 변우석이 동반 하차한다고 보도했으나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다. 이와 관련해 아이유는 그 기사 쓰신 기자님 여기 계시나요? 하차설이 나와 너무 놀랐다고 운을 뗀 후 기사가 나오기 전날에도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박준화 감독님을 뵙고 촬영에 대해 상의하는 시간을 가져서 더 놀랐다고 밝혔다. 이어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기도 하는데 이번엔 정말 기사 워딩에 확신에 차서 나 하차 당한 건가 싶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싶었다라고 토로했다. 그러면서 변우석 씨도 암하는 걸로 나왔는데 아니다. 같이 잘해보자는 얘기도 나눴다. 변우석 씨도 저처럼 감독님을 만나 작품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다고 강조했다.